쳐서 지금 두 번 연속으로 쓰러졌잖아요.
입에 나는데 입에.
자, 화해는 끝낸 그나브리와 네이마르.
아우 진짜. 야, 다 졌으니까 빨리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
조금씩 연결됩니다. 키미히 오른쪽으로 그나브리. 자, 그나브리 꺾어줍니다.
오, 좋은 cutback.
빼주고 키미히.
어?
자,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어? 너.
인생의 타이밍, 린클로 keeping. 찰나의 순간까지 린클이 지킵니다. Always refresh 린클.
야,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 오빠 자냐? 야, 언제까지 잘 거야?
오싹하고 찝찝한 기분까지 린클로 refresh. Always refresh 린클.
민수 오빠 여친 있었나?
왜? 버리고 오면 알려줄게.
당연하지, 오빠. 저거 아, 씨.
스쳐간 인연도 음식물 쓰레기도 린쿨하게. Always refresh 린클.